오케이, 버스 개좋으셈. 버스가 최고거든요 진짜. 이거 하루 지나면 능력이 떨어져요. 기분 탓이 아니라 하루가 지나면 능력이 떨어지는 게 맞습니다. 밥 먹고 출근은 버스 타고 해야지. 돈 많이 벌어서 어디다 쓸 거야. 이런 데 쓰는 거지. 자, 200원 모아서 차 타고 갑시다. 너무 세상은 험악해요. 제가 혼자 살아가기에 험악한 곳이었어요. 아, 돈 최대한 벌 수 있을 만큼 벌어가야겠다 그냥. 이번에 벌 만큼 벌고 운동기구랑 고기를 사가지고 집에서 나오지 말자. 저 히키코모리 할래요 여러분. 결국 이 게임 엔딩은 히키코모리가 아닐까요? 집과 동화가 되는? 자, 아 씨발 걸어! 아 습관 진짜. 아 습관. 아 습관 조졌네. 아니 미쳐버리겠네 이거. 뭐야 이거? Fuck you야? 나 엿먹어보란 거냐 이거? 아이언블록, 블록 성공력이 상승하거나 에너지 소비량도 약간 증가한다. 냉동 침착, 공격에 한 번이라도 막으면 이후에 공격에 드는 소비 에너지량이 아 살짝 에바 참치인데 지금? 에너지를 빨리 그냥 까버리도록 내가 여러 번 공격하는 게 나아요 지금. 피하거나 가드하는데도 에너지가 들어가니까 최대한 빨리 에너지를 양쪽 다 까야 돼. 그 다음부터 전 그냥 그 턴종하면 되거든요? 오케이, 많이 깠다. 지금부터 피하기 말고 턴종해서 뚜까 팹시다 그냥. 누워 이 새끼야, 누워. 바닥에 누워있어 그냥. 누워. 일어나. 일어나봐 이씨. 누워 다시. 아니 왜 자꾸 턴종하세요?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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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그냥 바닥에 편하게 누워 그냥 씨. 에너지 100이죠? 그러면은 넌 풀 콤보야 이 새끼야. 오직 한 길만 걷는다. 공격만 한다. 누워 누워. 바닥에 그냥 편하게 누워.
그냥 일어나지 마. 그냥 거기 자. 네 집이야 거기. 너희 집이야 거기. 누워. 누구 돈 뺏으려고 가면 일어나. 일어나. 얼마 있어? 얼마 있냐고 너. 얼마 있냐? 야, 주머니 털어봐 일단. 야, 얼마 있냐고. 열어. 주머니 열어. 지갑 열어. 지갑 열어 이씨. 야, 지갑 열어 이씨. 야, 새끼가 약한 주제에 감히. 버스 타야지. 잠깐만, 여기가 아니구나. 해, 버스 타야지. 작은 펀치백도 사고. 해, 버스 타야지. 안녕하세요. 아, 10개, 아, 7개가 최고야? 자, 집까지 이제 버스 타고 갑시다. 좀 먹고 자자. 꿀잠각. 원래 버스가 최고입니다, 여러분. 자, 기분도 좀 나아져야 되는데 이게 운동 그 효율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밥 먹고 TV 보자 이번엔. 기분이 좋을 때 운동을 해야 돼요. 설마 이거 지금 TV 보는 것도 쌈박질하는 거 보는 건가요? 에바 참치인데? 나 스킬 트리 찍을 수 있네? 오케이. 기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약을 끊어서 기분이 안 좋은 거라고요? 자, 이제 운동 좀 한번 해볼까? 일단 근육을 좀 늘려야 되겠죠? 효율이 15% 증가했거든요? 많이 오르는 것 같아, 느낌상. 야, 다음 싸움에서 보자. 진짜 약물 없이 정정당당하게 승부해줄게 내가. 다음 때 보자. 약물 하나 없이 진짜 그냥 이겨버릴 거니까. 내 약물이 없어도 내가 너네는 이긴다는 거 보여주나 진짜로. 나 어이가 없어서 참. 약물빨 아니거든요? 자, 이것도 근육이 안 올라. 공격력 올라야 돼. 이건가? 약이 없어도 할 수 있어.
자, 6레벨까지만 딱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6레벨 얼마 남았죠? 이틀 뒤? 오케이, 충분해 충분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배고파? 밥 먹고 오자 그러면. 밥 먹으면서 해야지 그래도. 아, 이게 4달러만 더 있으면 체육관 가서 운동하면 되는데. 여러분, 약으로 유혹하지 마세요. 약은 죄악입니다. 스포츠맨십이 없잖아요. 정정당당하게 해야죠. 그래도 저희도 모두 정정당당하게 삽시다. 저희 한치 부끄럼 없는 스포츠맨십으로. 근육 올라라. 머슬 올라야 돼. 힘, 힘. 강력한 펀치 한 대면은 진짜 이 차 팔면 돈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보니까 이거 한 번도 안 탈 건데 왜 대체 왜 둔 거야 이거? 이거 왜 있는 거지? 새로 산 거예요. 이거 민첩성 오르는 거잖아. 이거는 가운데 거 오르는 거예요. 이거는 힘 안 올라. 최대한 힘을 올리고 그 다음에 민첩을 올립시다. 힘을 6을 찍고 민첩을 5를 찍자 그러면. 잠깐만, 이렇게 해두고 밥 먹고 좀 자놔야겠는데? 좀 자놔야 돼. 그래야 마지막 날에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여기 좀만 잡시다. 수면도 충분해야 돼요. 한방 어거지로 운동한다고 운동이 다 되는 게 아니거든. 자, 6레벨 딱 찍고, 오케이, 6레벨 딱 찍고, 그 다음 이거 두드려. 이거 5레벨 딱 찍어. 오늘 안에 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내 상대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넌 잘못 걸린 거야. 내 상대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의 나는 다르다. 덤벼. 아, 고작 이런 애 상대하자고 지금 제가 그렇게 운동 열심히 한 건가요? 일로 와봐. 일단 와봐. 맞아봐 일단. 맞으면 내가 다시는 이분이랑 싸우면 안 되겠구나 느낄 거야. 와봐.
나 에너지 관리 너무 안 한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에너지 관리 너무 안 했는데? 아, 저 눕나요 설마? 잠깐만요. 아, 피곤했어. 어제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살짝 좀 쉬고 싶었어 그냥. 그냥 오늘 그냥 잠이 부족했어. 너도 푹 자. 아, 많이 부족해 보이더라고 너도. 자, 돈을 좀 벌어놔야 필요가 있는데도 어차피 지금 돈 많이 없기 때문에 걸어서 갑시다. 100원 정도만 있으면 충분할 것 같은데 진짜로. 나. 가. 어차피 지금 싸우면 내가 다 이길 것 같아. 안 질 것 같아 지금은. 날이 지나면은 스탯이 떨어져요. 하루가 지나면 하루가 지날수록 약해진다는 소리죠. 그니까. 아, 나 스토리도 깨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이거 스탯 좀 올리고 스토리를 좀 깨자. 자, 힘 올리고 민첩 올리고 스토리 깹시다. 아, 잠깐만, 이거 하면 되는구나. 참, 생각해보니까 이거 하면 골고루 오르잖아. 비골고루맨. 자, 고르게. 꽃 그렇게 안 급하잖아. 아니, 지금 안 한다고 안 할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성급해. 오케이, 5레벨. 여기 6레벨. 자, 아까 걔 좀 조합해봅시다. 아까 나 때렸던 그 코뿔소. 야, 와봐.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씨. 야, 레이저편 해놔. 이번엔 2대1로 싸우지 마라 진짜로. 진짜 나 진짜 이번엔 2대1로 싸우지 마라. 비겁하다 너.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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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어? 정정당당하게 1대1로 해라 진짜로.
에너지도 부족하네. 아, 관리도 못하네. 운동을 그러니까 평소에 열심히 좀 했어야지. 넌 곧 누울 거야 이제. 누워 임마. 누워. 누워. 편하게 누워. 니 몇 자리야 여기. 잠깐만. 아, 이제 버티면서 가야겠는데? 대체 왜 안 피하냐 내 캐릭터는. 일어났어? 아, 다시 누워, 다시 누워. 너 피하기 스킬이 있는 거 맞지? 간다. 무조건이야. 맞춰야 돼. 무조건 맞춰야 돼. 이것마저 지면은 난 오케이! 야, 1대1로 싸우니까 이기잖아. 옥상에 숨겨. 이걸 왜 옥상에 놔! 아, 1대1로 싸우니까 이기네. 자식이. 그러니까 누가 어? 처음부터 비겁하... 뭐야. 레이저를 돌려줘라. 아니면 고양이가 죽을 것이다. 어, 우리 고양이 납치당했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고양이를 살아서 만나고 싶나? 그러면 서치라이트가 있는 옥상으로 와라. 레이저부터 잊지 말고 말이지. 그 노양이 녀석 흔해 빠진 놈이니 맘대로 해. 아, 이거는 너무 너무 그 다크피스트 같지가 않기 때문에, 영웅 같지가 않기 때문에 내 고양이에게 상처 하나라도 내게 말봐. 어? 가만 안 둔다. 놈들 어떻게 내가 다크피스트란 걸 알았지? 폭신이야 이름이? 폭신아! 폭신이를 구해야 돼. 폭신아, 내가 구해줄게. 폭신아, 폭신아, 좀만 기다려. 내가 갈게. 오, 레이저 여기 둔다. 고양이 빨리 내놔. 야옹. 괜찮아 폭신아, 절대 놈들이 널 다치게 하지 않을게. 좋은 아이? 아니다. 그럼 나쁜 아이다. 어, 뭐야 이거? 파괴자 공격 계열 효과 발동시간이 빗나가는 공격에 소모하는 에너지가 반대로 된다. 아, 트리플 펀치. 와, 미친, 얘 엄청 세네요. 야, 얘 스탯 봐! 아니 그냥 깡패인데? 하지만 버티면 됩니다. 에너지는 잠깐만, 데미지 왜 이래?
에너지 소모량이 엄청 많네요, 역시나. 이러면 제가 이기죠. 예. 에너지 관리를 잘하는 쪽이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오케이, 콤보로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뼈 맞았음, 뼈 맞았음. 잠깐만, 있나? 야야! 얘 일어나면 왜 이렇게 에너지 많이 차요? 아, 잠깐만, 이러면은 내 전략이 안 먹히는데? 조져버렸는데? 야하! 고양아, 거기서 기다려. 반드시 구해주러 돌아올게. 비겁하다. 2대1로 싸우다니. 비겁한 자식. 이 자식. 어디지? 돈을 좀 벌까? 야, 이 비겁한 새끼. 내가 널 가만두지 않는다. 비겁한 새끼. 이 비겁한 자식. 내가 널 가만두지 않겠다. 기다려봐. 넌 죽었다 나한테. 아, 잠깐만. 이씨, 비겁한 자식. 집까지 걸어가는데 차비 많이 드나요? 아, 뭐 걸어가도 되겠네요. 아, 그냥 차 타고 가자. 가만 안 둔다 너. 내가 우리 고양이 목까지 너 혼내준다. 나와서 하는 것보다 하나하나 하는 게 빠르겠다. 오늘 안에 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안 그러면 스탯이 떨어지거든요? 야! 이 비겁한 자식아! 너 다시 와봐. 이씨, 이 비겁한 자식이. 야! 덤벼. 우리 폭신이 돌려라. 어? 어차피 상대가 지금 그게 안 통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좀 피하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 뚜까 패보죠. 예. 좀 일정하게 이렇게 합시다. 에너지 관리도 적당하게 하면서. 나 세다. 나 센데? 근데 제가 더 센데? 와, 19가 들어와?
잠깐만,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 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아니, 어떻게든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은? 아니, 이렇게 이러면 어떻게든 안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비겁한 새끼! 존망 운빨게임 한 번 더 도전한다. 전략을 바꾼다. 씨불. 야, 너 일로 와봐. 맞으면서 배운다. 나 맷집 늘었다 너한테 맞아서. 이 개자식. 이게 발차기가 민첩류가 많이 필요하다 했지? 일단 처음엔 이렇게 제가 나보다 에너지 많이 써. 오케이. 야, 나 누우면 안 되는데? 라운드 빨리 끝나. 라운드 제발. 오케이 오케이, 라운드 끝났다. 이렇게 하고 졸래 버팁시다 여러분. 턴종. 오케이. 에너지 차고 이긴다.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 개자식아, 고양이 내놔! 쓰레기 같은 새끼야! 내 고양이 돌려줘 이씨. 이 새끼가. 이게 약이다 임마! 매직! 이게 바로 마법의 힘이다. 폭신아, 내가 왔어! 어? 안돼! 폭신아! 어, 폭신아! 안돼, 폭신아! 안돼! 폭신이의 원수. 폭신이의 원수. 어이 닭, 당신 레이저를 찾았어. 그리고 나의 폭신이의 원수를 네가 빨리 찾아내야 될 거야. 검사하는데 며칠 필요하네. 우리 폭신이의 원수 꼭 찾아내라. 아니면 네가 죽는다. 폭신이의 원수. 우리 폭신이의 원수.
잠깐만, 고매길. 복싱 펀치. 보다 강력한 타격을 주지만 무척 높은 에너지를 소비한다. 상대의 내구력을 약화시킨다. 어이, 괜찮은데? 니크러쉬가 훨씬 좋은 것 같기도 한데. 고기망치는 뭐야? 오케이, 고매길로 갑시다. 전 고매길로 가겠습니다. 자, 폭신이의 원수를 갚기 위해 난 지금부터 돈을 번다. 자본주의 게임 씨. 폭신아, 좀만 기다려. 돈 많이 벌어서 너 꼭 구해줄게. 일단 돈이 없어 나. 돈을 벌어야 돼. 그래서 폭신아, 나만 믿어. 감히 근데 남의 고양이를, 와 진짜 피도 눈물도 없는 새끼들이네. 근데 쟤네 때문에 내 고양이가 그렇게 된 거 맞나? 생각해보니까 아닌가? 나 밥이 없네. 약물 아까우니까 ultimate 한판 하자고요? 이미 지나갔어. 여러분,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희 폭신이가 지금 그렇게 됐다는 게 가장 중요해요. 폭신아, 조금만 기다려. 네 원수 내가 갚을게. 쓰레기 같은 새끼들 감히 반려동물을 씨. 사랑하는 나의 반려동물을 씨. 오케이, 150원. 이젠 걸어다녀도 되겠죠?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엔간한 거는. 야, 돈 뺏으러 와봐. 아이, 쫄았네 애들. 자, 집으로 갑시다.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3, 2, 3, 7? 와, 진짜 정말 별로다. 빤치 임마. 빤치. 빤치 빤치 빤치. 안 피해. 어? 맷집 개좋아. 아까 코뿔소한테 쳐맞다 왔어. 와봐, 들어와봐. 아까 코뿔소한테 개 맞았어 나. 진짜 뚜까 맞았어 아까. 와봐.
잠깐만. 네가 코뿔소보다 세니? 어? 그럼 안 되는데. 공격만 이게 살길! 아, 전설 바꿀 수 있어요 저 지금? 나 전설 못 바꾸지 않아? 아니, 나 계약하잖아. 아니, 왜 이렇게 약하지? 분명히 강했던 것 같기도 한데. 아, 또 왔네 이거. 아, 왜? 나 지금 나 아파 지금. 왜? 저 맥시는 아무래도 먼 옛날의 기술과 관련 있는 것 같더군. 아, 도대체 어디서 입수한 건지 모르겠지만 이 물질 때문에 나를 포커로 이기는 쥐가 탄생할 정도야. 뭐요? 유전자 구배의 부산물이라고 할까? 유전자 구배인가? 그러고 보니 하수도에 당신과 비슷한 말을 하던 녀석이 있었지. 그런 게 K씨에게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 피자 가게에서 일하던 녀석인데 그 녀석이 뭔가 특별한 향신료를 만들었더군. 아, 그 향신료가 일부 돌연변이에게 무척 인기였다고 하던데. K씨한테 한번 가보죠. 야, 너 뭐 만들었냐? 뮤턴트? 진짜 돌연변이였던 겁니까? 악어? 아, 그 호탕 녀석들 말이지? 녹색이긴 하지만 나쁜 놈들은 아니야. 내 특제 피자의 단골 손님이지. 그 녀석들이 어디서 온 건지 아나요? 그런 거라면 녀석들의 마스터에게 물어보는 편이 좋겠지? 하지만 간단히 답해주진 않을 거야. 우선 그의 존경심을 이끌어야만 할 거야. 가장 좋은 방법이란 그의 제자들을 쓰러뜨려서 자네의 싸움꾼으로서 마음가짐을 증명하는 것이겠지? 아, 나 미친. 또 싸움박질이냐? 아니, 허구날 싸우냐 무슨. 아, 또 뭐야. 여보세요? 가끔 힘들 때도 있겠지. 혹시 슬럼프에 빠지게 된다면 방법을 바꿔보는 편이 좋아. 뭔 뜻이야? 내 말은 지금 훈련이 원인일 수도 있다는 거야. 또한 충분한 돈을 벌 시간이 부족해서일 수도 있고, 그러니 하는 일을 바꿔보라는 거야. 근무 시간을 늘려보거나 기절할 만큼 무거운 웨이트에 도전해보거나. 기절할 만큼 무거운 웨이트가 있어? 돈만 좀 봅시다 일단은. 돈을 한 1,000원까지 정도 벌어두면은 좀 여유롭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럼 또 그러면은 또 이 힘이 엄청 떨어질 텐데, 돈만 벌다 보면. 아, 뭐든 적당히 해야 되는 건데 이거. 자, 밥 먹고. 아, 등록 안 해. 일이야. 일이 우선이야, 일이.
떨어도 4까지 떨어지는 게 문제인데 이거 다시 올리려면 또 그만큼의 시간이 들어가잖아요. 그게 제일 문제인데. 한 1,000원까지 벌어둘까요? 그러면 한동안 맘 놓고 운동할 수 있지 않을까? 개같은 자본주의 씨. 버스로 가. 10,000원까지 벌자고요? 10,000원이요? 하루 일하면 50원 버는데 그러면은 10,000원까지 벌려면은 한 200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10,000원이요? 아니 10,000원은 너무 너무 많지 않을까? 밥 먹는 돈도 들어가는데. 하... 아니 이게 심지어 밥값이나 그런 것도 들어가니까. 아니 나 노가다를 하자. 그러면은 돈을 벌자. 오케이, 집 갔다 와. 버스로 가. 돈 뺏기면 억울해 이제. 잠 좀 자고. 그 아까 거북이 자식들도 다 죽여야 되잖아. 일단 죽인다고 하는 게 맞나?